오! 음. 오!
여기서 유명한 커플이에요.
인고 부부라 할까? <laughs> 예.
우리 사무실 직원이다. 사무실 직원이 하나. 니 나중에 좀 일해라, 알았지?
네.
그 가로수 위에 있던 자기 집에서 떨어졌나 봐요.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다쳤는지 뭐 움직이지도 못하고 있길래. 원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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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저리 가라, 내 일 좀 하자. 저리 좀 가 있어라 이제. 귀찮아 죽겠어요. 막 물고 뜯고 뭐. 피씨 뭐 저놈 이거 잘못 탁 해보면 날아가 버리고. 에헤이, 똥이네. 에헤이. 언제 또 똥 싸놨노?
에이, 똥 쌌어요?
보자 보자 이거. 에이씨. 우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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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그래.
네, 알겠습니다.
어, 어. 뭐가 불만이고? 뭐고 이게? 됐어 임마. <laughs> 무슨 소리지 이게? 어저저저저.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이놈아.